안녕하세요, 독자님들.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 바로 이억원 신임 금융위원장의 취임 일성입니다. 그 서울경제신문 보도를 보니까 이 금융권 자금이 생산적인 곳 대신 부동산으로 좀 과도하게 쏠리는 현상이 있잖아요. 이걸 바로잡기 위해서 아주 큰 틀의 제도 개혁을 예고했더라고요. 어, 이 문제에 대한 위원장의 인식이 아주 강하게 느껴지는데 기자님, 이 발언 어떻게 봐야 할까요? 그냥 단순한 선언 이상으로 봐야 하는 건지?
네, 맞습니다. 이게 그냥 뭐 정책 몇 개 손보는 그런 수준이 아니에요. 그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보면 아예 부동산 쏠림을 유발할 수 있는 금융 시스템 전반, 그러니까 뭐 규제부터 감독, 검사 관행까지 이걸 다 점검하고 필요하다면 전부 바꾸겠다, 이런 선언이거든요.
아, 전부요.
네. 이건 그 금융 자원이 흘러가는 물줄기 자체를 바꾸겠다, 이런 아주 강력한 의지 표명으로 해석해야 합니다. 뭐 거시건전성 규제 같은 큰 틀부터 손보겠다는 거죠.
와, 정말 금융 시스템 전체를 수술대에 올리겠다. 뭐 이런 것처럼 들리네요. 그 구체적인 방향으로 생산적 금융, 소비자 중심 금융, 그리고 신뢰 금융 이렇게 세 가지 큰 축을 제시했죠.
네네, 맞습니다.
먼저 생산적 금융부터 좀 살펴보면요. 와, 백오십조 원 규모의 국민성장펀드 조성 계획. 이게 눈에 확 들어옵니다. 규모도 규모인데 목표가 아주 뚜렷해 보이는데요.
그렇습니다. 이 백오십조 원 펀드는 규모 자체도 뭐 중요하지만 기사에서 맞춤형 자금이라고 표현한 부분이 좀 핵심인 것 같아요.
아, 맞춤형 자금.
네, 과거처럼 그냥 단순히 돈이 푸는 게 아니고 어, 글로벌 경쟁이 치열한 그 첨단 전력산업 그리고 관련 생태계가 정말 필요로 하는 부분을 좀 정확히 짚어서 지원하겠다는 의지죠. 기존 정책과는 확실히 좀 차별화되는 지점입니다. 여기에 뭐 초대형 투자은행, 그러니까 아이비 육성이나 코스닥 역할 강화 같은 모험자본 확충 방안, 또 주식시장 구조 개편, 심지어 가상자산 규율 체계 정립까지 이런 걸 언급하면서 금융자금을 어떻게든 생산적인 분야로 유도하겠다, 이런 목표를 분명히 하고 있는 거죠.
아, 돈이 흘러가는 파이프라인 자체를 새로 놓겠다 이런 구상이군요. 네, 다음은 소비자 중심 금융인데요. 이건 서민금융 안정기금을 새로 만들어서 금융 취약계층을 지원하고 또 불합리한 연체 관리나 빚독촉 관행 같은 것도 손보겠다 이렇게 나왔어요. 음, 금융 소비자 입장에선 반가운 소식인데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변화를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이건 뭐 금융상품 가입부터 사후 관리까지 전 단계에서 소비자를 더 두텁게 보호하겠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특히 기사에서는 이게 그 이재명 대통령의 대선 공약이었던 편면적 구속력 도입 논의하고 연결될 수 있다, 이렇게 분석하고 있더라고요.
아, 편면적 구속력이요. 그게 어떤 거죠?
네, 편면적 구속력이라는 건 그 금융상품 약관 중에서 소비자한테만 일방적으로 좀 불리하게 작용하는 조항이 있잖아요.
네, 있죠.
그런 조항의 효력을 제한하는 제도인데 이런 논의가 앞으로 더 활발해질 수 있다는 거죠. 분쟁 조정 기능 강화도 뭐 같은 맥락으로 볼 수 있고요.
소비자에게 불리한 조항을 제한한다니 이게 실제 도입된다면 파급력이 상당하겠네요. 자, 마지막 기둥은 신뢰금융입니다. 그 앞서 이야기한 생산적 금융이나 소비자 보호 강화가 성공하려면 결국 금융시장 자체가 좀 튼튼해야 할 텐데 바로 이 부분을 책임지는 게 신뢰금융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아, 정확합니다. 금융시장의 안정이야말로 뭐 모든 정책의 근간이니까요. 가계부채 증가세라든가 아니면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그러니까 PF 있죠?
네, PF.
네, 그 부동산 개발 사업에 돈 대주는 방식의 잠재적 위험, 그리고 또 경쟁력이 좀 약화된 주력 산업의 구조조정 문제 같은 것들, 이런 걸 아주 면밀하게 관리해서 시스템 리스크를 막겠다는 겁니다. 이런 위험 요인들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면 아무리 좋은 취지의 정책이라도 사실 모래 위에 성쌓기가 될 수 있거든요.
그렇죠.
따라서 이 신뢰금융은 다른 두 축을 떠받치는 가장 기본적인 토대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는 그 금융 자원의 물꼬를 첨단 산업 쪽으로 트고 또 그 과정에서 소비자를 보호하면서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할 시장 안정을 다지겠다. 정말 거대한 청사진이네요. 이 계획들이 성공적으로 실행된다면 우리 금융시장은 물론이고 독자님들의 어떤 투자나 대출 같은 금융생활에도 적지 않은 변화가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이억원 신임 금융위원장의 금융개혁 방향에 대해 다뤘습니다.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